오늘은 하루를 시작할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요즘 참 뉴스를 보면 정말 그럴 줄 어떻게 알았어 라고 여길 정도로 평소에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던 사람들이 사고를 당하고 또 테러를 당하는 그런 일들을 보면서 정말 인생 한 치 앞도 모르는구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 솔직히 생각해보면 우리는 그래도 이런 뉴스를 볼 때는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이다라는 것에 동의를 하면서도 정작 한 치 앞도 모르는 것처럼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오늘 잠자리에 들면 당연히 내일 아침 메뉴를 생각합니다. 내일 일정을 생각하고 무엇을 할 것인지, 또 내일 어디 가서 무엇을 살 것인지, 누구를 만날지를 전날 또 생각을 하고 오늘 저녁에 있을 일을 미리 생각을 하죠. 이번 주에 무슨 일정이 있는지, 이번 달이나 혹은 몇 달 후나 심지어 내년 겨울에 가기로 한 해외 여행지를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이라고 하면서 사실 우리는 그걸 실감하지 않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은 당연히 상급 학교를 생각하고 사랑하는 연인은 몇 년 후에 이룰 가정, 행복한 가정을 생각하게 됩니다. 지난 한 주를 보내면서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정말로 불안했거나 혹은 안절부절했던 적이 혹시 있습니까? 정말 내일 당장 내가 아무것도 못 먹을까 봐, 혹은 오늘 잠이 들면 내일 아침에 혹 눈을 뜨지 못할까 봐, 혹은 내가 가게 될 학교나 혹은 역이나 이런 곳에 혹시 화재가 날까 봐 정말 너무너무 불안해서 한 치 앞도 모르는데 어쩜 좋지? 라고 불안하면서 하루라도 보냈던 적이 과연 있습니까? 실제로는 정작 한 치 앞도 모르다라는 것을 전혀 의식하지 않으면서 하루하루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항상 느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갈 길을, 살아갈 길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모르니까 하나님이 정말 알려주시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솔직히 말을 하면 사실은 하나님이 하나하나 알려주시지 않으셔도 우리는 잘 살아갈 수 있고 지금도 잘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굳이 안 알려주셔도 사실은 우리는 잘 살아왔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지요. 말로는 하나님 알려주세요 라고 하면서도 굳이 알려주지 않아도 우리는 계획할 거 다 계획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출애굽기 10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 아래 오래 머물다가 드디어 출발하는 내용입니다. 그 시내산 아래 정말 오래 있었어요. 11절에 보면 애굽에서 첫 번째 유월절을 보냅니다. 열 번째 재앙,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의 마지막 재앙을 앞두고 첫 번째 유월절을 보낸 거예요. 물론 공식적인 갖춰진 유월절은 아니지만 의미로는 유월절을 보냈고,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시내산에 머물렀던 모든 기간을 합해서 총 1년 1개월 20일이 된 날, 둘째 해, 둘째 달, 20날, 이 기준은 첫 번째 유월절 이후를 말해요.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았고, 그리고 성막을 하나님이 가르쳐주신 대로 열심히 짓고 그 안에 규정을 다 배우고, 이런 상황에서 성막 봉헌식도 올리고 났어요. 그리고 나니까 구름 기둥이 하늘로 붕 하고 떴습니다. 앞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 멈춰야 할지 언제나 하나님의 신호에 따라 움직이게 되는데, 이 하나님의 신호가 바로 이 구름 기둥의 움직임이었습니다. 평소에 구름은 성막에 지성소가 위치한 그 지붕 위에서 이렇게 곧게 전봇대처럼 하늘을 향해서 가다가 넓게 이스라엘 진영 전체를 덮어서 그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니 그 떼약볕 그늘 없는 광야에서 정말 살기 편하도록, 그곳은 건조하기 때문에 그늘 속으로만 들어가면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늘 이렇게 이스라엘 전체를 덮고 있다가 구름이 지성소 지붕으로부터 하늘로 붕 떠오르면, 아, 이제 이동하라는 신호구나 라고 여기고 진영을 풀고 천막을 다 걷고 짐을 다 싸고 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면 구름 기둥이 제일 앞에 이동을 해요. 마치 여행 가면 가이드가 깃발 하나 들고 가듯이 구름 기둥이 멀리 뒤에서 본 사람 보여도 보일 정도로 쭉 이동하는 걸 따라서 긴 행렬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구름이 멈춰요. 그러면 아, 짐을 풀어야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짐을 풀고 또 성막을 짓고 사방으로 흩어져서 텐트를 치고 진영을 다시 한번 짜면 되는 거죠. 얼마나 편합니까? <clears throat> 구름이 멈추면 가만히 있으면 되고, 구름이 움직이면 아, 이제 이동한다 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이동하면 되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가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한번 생각해보면 이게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출애굽기 9장 19절에서 22절에 보면 구름이 머무는 날이 오랠 수도 있고 반대로 짧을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22절에 보면 이틀만 머물 수도 있고 한 달만 머물 수도 있고 혹은 1년 동안 꼼짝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21절에 보면 오늘 저녁에 구름이 멈췄는데 내일 아침에 이동할 수도 있고 또 아침에 구름이 멈췄는데 그날 저녁에 멈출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구름이 대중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당시에 좋게 인구가 250만은 된다고 해요. <clears throat> 엄청난 인파가 정해진 순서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250만 명이면 우리나라 대전광역시 전체 인구입니다. 아이부터 할머니까지 대전광역시. 포장된 도로도 아니고 광야를 걷고 있으니 먼지도 심하고 길도 불편하고 굉장히 혼란할 겁니다. 그러다가 구름이 멈추면 같이 멈춥니다. 구름이 멈춰있는 자리에 제일 먼저 잘 포장되어 있는 성막 기구들이 놓여지고, 그리고 풀고 그것을 차례대로 지성소부터 성소, 그리고 외부 울타리, 그리고 출입문을 설치합니다. 각종 기구를 또 성소 안으로 들여다 놓고 성소 앞마당에다는 번제단을 설치하고 또 물두멍까지 다 설치하고 그 출입문도 정확하게 만듭니다. 성막을 설치하는 동안에는 행진했던 백성들이 세 지파씩 동서남북에, 동쪽에 세 지파, 서쪽에 세 지파 이렇게 다 서로 나눠서 이동했던 짐을 풀고 가족이 함께 천막을 칩니다. 끌고 오던 짐승을 단단히 묶어놓습니다. 이번에 말 많고 탈 많았던 그런 잼버리 대회가 있었죠. 넓은 들에다가 모두 천막을 쳤는데 참가한 총 인원이 4만 3천여 명입니다. 그들을 위한 천막이 얼추 지금 사진으로 봐도 굉장히 많지요. 그런데 이들이 사용한 천막은 아주 치기 편한 겁니다. 천도 가볍고 볼 때도 그냥 쉬울 거예요. 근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천막은 가죽으로 만들어져서 굉장히 무겁고 치기도 불편하겠죠. 지금은 원터치여서 그냥 툭 하기만 해도 쳐지는 천막들도 있는데, 그런데 잼버리가 4만 3천여 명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 몇 명이라고 그랬나요? 250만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짐을 푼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난리여도 이런 난리는 없는 거예요. 그들이 쭉 행진하다가 세 지파씩 흩어질 때, 세 지파가 뭐 몇백 명도 아니고 몇만 명씩 되는데, 그런데 그 지파들이 사방에 흩어져서, 아, 여기는 내 영역, 아, 너 좀, 당신 조금만 더 가세요. 당신 집은 조금 더 멀리 가고, 자, 양팔 벌리 더 가세요. 이런 이 번거로움이 엄청날 거예요. 그렇게 텐트를 치는 겁니다. 아마도 모두 마무리하고, 아, 이제 잠자리에 듭시다 라고 하면 몇 시간은 걸리는 정말 뭐 난리도 난리 아닌 그런 모습이죠.
저녁에 구름 기둥이 멈췄어요. 날이 어두워지고 이제 어두워지면 이게 천막을 치기 어려운데 다행히 구름 기둥이 불 기둥으로 변해서 조명을 비춰줍니다. 그래서 그 빛에 의지해서 열심히 천막을 치고 다 정리하면 좋게 새벽 서너 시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피곤한 눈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눈을 뜨고 모든 천막의 입구가 성소 방향을 향해 있죠. 구름 기둥을 향해 있습니다. 아침에 텐트 문을 딱 열고 나왔는데 웬걸 구름 기둥이 붕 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 구름 기둥이 가면 가면 되고 멈추면 멈추면 되네. 그래서 얼마나 광야는 쉬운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그들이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이동 준비하라 라고 하는 명령은 그들이 생각지도 못할 때 갑자기 일어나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만나를 걷고 있는데 갑자기 구름 기둥이 뜨는 겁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빨리빨리 또 준비를 해서 이동해야 되는 거죠. 이틀 만에 다시 짐을 싸라고 해도 짜증나는 일인데 하루 만에 혹은 심지어 불과 몇 시간 만에도 얼마든지 짐을 싸는 일들이 광야에서 일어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은 이게 훈련이죠. 어찌됐건 처음으로 돌아가서 구름 기둥만 보면 다 알 수 있는 편리한 세상인 것 같지만 그들도 도대체 구름 기둥이 언제 뜨지? 보세요. 한 달이 될 수도 있다고 그랬어요. 1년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도대체 언제 움직이나 라고, 아이고 오늘도 여전하네, 내일도 여전하네, 그냥 그렇게 살아가다가 그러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실 수도 있는 일이고 별일들이 인생에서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알고 보면 광야에서도 지금 우리와 마찬가지로 예측 불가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모세가 하나님께 드리는 짧은 기도가 나옵니다. 이 기도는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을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해야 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35절 말씀은 궤가 떠날 때, 즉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 드리는 기도이고, 36절 말씀은 궤가 쉴 때, 즉 구름 기둥이 멈췄을 때 드리는 기도입니다. 첫 번째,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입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이것은 구름 기둥이 움직일 때는 곧 내가 움직인다는 이야기인데, 이렇게 움직일 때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라는 거예요. 저는 심방하러 가는 날 혹은 심방을 출발하려고 차량이 시동을 걸면 출발 전에 이런 기도를 꼭 드립니다. 주님, 주님께서 그곳에 앞서 가셔서 심방을 방해하는 악한 것들을 그 장소에서 다 몰아내 주시옵소서. 그리고 심방 대상자의 마음을 주님께서 경작하셔서 미리 좋은 밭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높은 사람이 어딘가를 방문할 예정이면 아랫사람이 먼저 알아서 약속도 잡고 준비사항을 말해주고 체크할 거를 다 점검합니다. 장군이 갈 때, 그리고 사장님이 움직일 때 참모가 당연히 일을 해야 되고, 대통령이 뜬다 그러면 보좌관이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감히 하나님께 그 일을 지금 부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움직입니다. 하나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먼저 가서 우리가 갈 곳의 대적들을 흩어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도망하게 하소서. 우리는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곳에 그저 안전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심방에 앞서 드리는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감히 제가 먼저 예전을 좀 갖추고 <laughs> 다 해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외출한 주부가 저녁에 집에 들어갈 때 마음 한켠에 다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하죠. 아, 누가 청소도 다 해놓고 빨래도 다 해서 서랍장에다 다 넣어놓고 저녁상까지도 이왕이면 다 차려놓으면 얼마나 좋을까. 내 몸만 가면 다 깨끗하게 돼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마 외출한 모든 주부의 마음일 겁니다. 입주 시기에 이삿짐이 들어가기 전에 입주 청소가 깨끗이 되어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 치 앞도 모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어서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사실 하나님의 도움을 정말로 하루하루 간절히 구하면서 살아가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구름 기둥이 언제 움직이든지 한 달이든 이틀만이든 하루만이든 불과 몇 시간만이든 상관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은 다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출발해야 한다면 하나님이 이것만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꼭 앞서 가셔서 우리가 갈 곳에 혹 대적들이 있으면 흩어주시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가 있어서 우리가 가는 그곳에서 혹시라도 우리를 조롱하거나 우리를 핍박하거나 우리를 맘 상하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좀 다 미리 좀 몰아내 주시옵소서. 이것은 모양새로 볼 때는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거꾸로 부탁하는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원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명령이 아니라 의지입니다. 하나님께 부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그 표현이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를 시작할 때 오늘 가게 될 길, 오늘 가게 될 장소, 오늘의 일정, 오늘 만날 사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꼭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몇 시에 어디서 누구를 만나기로 했습니다. 혹시라도 사탄이 우리를 방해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혹시 그 사람이 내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먼저 가셔서 악을 다 소지해 주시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다 녹여주시옵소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한다고 하면 우리의 일정, 우리의 만남이 얼마나 복이 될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둘째 기도입니다. 둘째, 구름 기둥이 멈출 때는 모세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그때는 우리에게 돌아오셔서 절대로 떠나지 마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루를 시작할 때 또는 마칠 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마치거들랑, 또는 하나님, 이제 오늘 하루를 마칩니다. 하나님, 우리 집에 함께 계셔서 상주하시고 단잠자게 하시고 평안 가운데 밤을 보내게 하셔서 내일 아침 가뿐히 눈을 뜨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별거 아닌 것 같죠? 우리 하루 중에 우리가 잠들어 있는 시간은 솔직히 생각해보면 굉장히 깁니다. 여러분, 밖에서 힘들었다가도 집에 오면 사실 마음이 편하죠. 아무리 여행지가 좋다고 해도 다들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 집 나가면 고생이다. 내 집이 천국이다. 그래놓고 또 여행을 갑니다. <laughs> 하지만 어찌됐건 하루를 마치고 돌아온 우리는 집이 그래도 편안하다라고 여기죠. 그런데 그 반대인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가정은요, 차라리 집이 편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밖에 있을 때보다 오히려 외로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 자취하는 우리 학생들, 그리고 자취하는 직장인들, 우리 기숙사 살고 있는 우리 학생, 이런 분들 정말 학교에서 마치고 또 일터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문 여는 게 너무너무 속상할 수가 있습니다. 차라리 밖에서 사람들 만나고 지지고 볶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냥 이 외로운 곳에서 내가 그냥 밤을 보낸다는 게 슬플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집에 식구들이 다 있는데도 집이 아니라 집구석이라고 말하는 곳일 수도 있습니다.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광야에서 행진하다가 천막을 친 모든 백성이 과연 다 평안했을까요? 그들도 우리하고 똑같습니다. 그 안에 희로애락이 다 들어있고 그냥 행진하는 것이 차라리 나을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이동하는 게 좋다.
그래도 어딘가를 가고 있지 않는가. 또 머물고, 혹은 정말 사이가 좋지 않은 그런 가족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제발 천막, 그 구름 기둥이 움직였으면 하고 바라는 그런 사람들도 얼마든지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식구들과 함께 또 1년을 혹은 2년을 광야에 40년 가데스바네에서 회군해서 이제 광야에서 1세대가 죽는 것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사람들은 진짜 몇십 년 동안 구름 기둥이 움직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봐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곳에서 모세는 미리 알고 그럴 일이 있을 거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제 우리가 천막을 칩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오셔야 합니다. 떠나지 않고 함께 계셔야 합니다. 우리가 나가 있는 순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되어야 합니다. 내 집이 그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거주하는 곳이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는 복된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놓고 보면 아침에 나갈 때 드리는 기도보다 어쩌면 들어올 때 드리는 기도가 우리에게 훨씬 더 중요한 기도가 될 수도 있습니다. 멀리 멀리 갔더니 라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찬송가 387장입니다. 오늘 말씀이 굉장히 짧아요. 이제 이 말씀 찬송가 나누고 끝내겠는데요. 3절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여러분, 찬송가 가사는요 정말 주옥 같습니다. 그냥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정말 아무 생각 안 하고도 찬송 부를 수 있는데 이 곡을 지은 사람들의 사연 같은 걸 한번 보면요 정말 감동적이어서 그 찬송 가사 하나하나 보면 진짜 은혜가 됩니다. 요즘 복음성가보다 훨씬 깊은 곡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요. 다니다가 쉴 때에 쓸쓸한 곳 만나도 홀로 있게 마시고 주여 보호하소서. 예수 예수 내 주여 지금 내게 오셔서 떠나가지 마시고 길이 함께 하소서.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하루하루를 하나님께 맡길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입니다. 그러니 오늘 모세의 기도처럼 하나님, 오늘 움직일 때 하나님 미리 가주세요. 그리고 하루를 맞춰 머무를 때 하나님 이제 오셔서 우리를 보호해 주세요. 거창한 것을 구하기보다는 하루하루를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이 기도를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 기본적인 기도입니다. 우리가 한 치 앞도 모른다고 하면서 사실 하루를 아무 생각 없이 너무 당연하듯이 살아가고 있고, 그렇게 외출하면 당연히 돌아올 것이고 당연히 오늘 눈을 감으면 내일 아침 눈을 뜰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는 하루하루입니다. 그런 하나님, 그 하루하루에 하나님의 세밀하신 은혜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이 어떨까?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실 때 먼저 하나님 가주시고, 우리가 돌아올 때 우리의 집에 먼저 도착하셔서 늘 함께 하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한 주도 주님께 맡깁니다. 한 달을 또 1년을 우리의 생 모두를 맡길 때 하루하루가 쌓이는 평생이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